그럼 드라이버는 어떻게 털어쳐야 될까요? 옆으로 털어칠 거예요. 옆으로 털어칠 거예요. 안녕하세요. 만만한골프. 오늘은 드라이버. 드라이버 하면 비거리죠. 이 비거리를 가볍게 휘둘러도 멀리 칠 수 있는 방법. 제목은 바로 드라이버도 털어치기예요. 지난번에 제가 6번 아이언 털어치기로 200m 날아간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죠. 그 영상 보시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몇십 미터씩 비거리가 늘어났다고 연락이 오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재밌는 댓글이 있어서 잠깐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며칠 내 필드 나가시는 분들 시청 주의. <laughs> 이 영상 보고 연습 잠깐 했는데 모든 아이언 비거리가 15에서 20m 늘었습니다. 그 결과 세컨 샷을 평소보다 한 클럽 짧게 잡고 쳤는데도 오버가 돼서 오비 났어요. 오비는 났지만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어주셨더라고요. 웃픈 일이죠. 근데 기분 나쁘진 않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음에 가면 두세 클럽 짧게 잡고 치면 되잖아요. 7번 칠 거 9번이나 피칭 치면 되는 거니까 얼마나 더 여유 있겠어요, 여러분. 그럼 아이언과 드라이버 털어칠 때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다운스윙 털어칠 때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로 내려치는 거 다들 아시죠? 이 샤프트가 약간 수직적인 느낌으로 이쪽으로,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수직은 아니에요. 헤드가 그립보다 이렇게, 이건 엎어치는 거죠. 헤드는 항상 그립보다는 살짝 뒤에 있어야죠. 그러나 이렇게 수직적인 느낌에 가깝게 이렇게 딱 털어버리면 엄청난 스피드가 나오는 걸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드라이버는 어떻게 털어쳐야 될까요? 그렇죠. 벌써 눈치챈 분들 계시죠? 드라이버는 완만하게 털어쳐야죠. 수직의 느낌보다는 약간 수평에 가까운 느낌으로. 그러나 이도 마찬가지, 수평이라고 해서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수평은 아니죠. 아이언보다는 헤드가 좀 더 약간 뒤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그래서 옆으로 털어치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아래로 털어치는 느낌이 아니라 뒤에서 앞으로 털어치는 느낌. 그럼 뒤에서 앞으로 털어치려면 다운스윙 때 헤드가 살짝 이렇게 뒤로 떨궈져야, 이렇게 스타트가 돼야 옆으로 털 수 있겠죠. 제가 지난번에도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가 인지만으로도 스윙 궤도가 좋아질 수 있다고 했어요. 아래에 있는 공을 내려치겠다가 아니라 우리가 앞쪽에도 있잖아요, 공의 위치가. 그러니까 앞에 있는 공을 옆으로 치겠다. 앞에 있는 공을 옆으로 치겠다. 그럼 이런 인지만으로도 우리의 몸의 동작이 옆으로 쳐야지 하면 자연스럽게 헤드가 뒤로 떨궈질 것이고, 이런 느낌으로 사이드로 이렇게 이런 느낌의 임팩트를 맞이할 수 있겠죠. 나는 옆으로 털어칠 거예요. 옆으로 털어칠 거예요. 다시 옆으로 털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까 처음에 뭐라고 했죠? 살살 쳐도 멀리 간다고 했죠? 그래서 절대 힘을 주는 게 아니라 터는 느낌만. 다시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터는 느낌. 어깨에 싹 걸쳐지죠? 60%, 70%의 느낌만 갖고 툭 옆으로만 털어볼게요. 어때요, 여러분? 정말 그렇게 보였죠? 제가 혼신을 다해서 치는 것처럼 안 보였죠? 방금 저는 요 정도의 스피드만 갖고 친 거예요. 했는데 240은 가네요. 이것이 바로 털어치기의 위력이에요. 첫 번째, 힘이 빠지죠. 왜? 터는데 누가 힘을 주겠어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다시 한번 보면 한 손으로 하면 이런 느낌. 힘도 빠지고 우리가 원하는 래깅도 순간적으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궤도도 뒤에서 앞으로 잘 들어오고. 그럼 나중에 이게 익숙해지면 여러분들께서 조금씩 스피드를 올리면 되겠죠. 그럼 요번에는 마찬가지 부드럽게 칠 건데, 살살 칠 건데 왼쪽 무릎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쓰면서 이런 식으로 한번 털어볼게요. 방금도 분명히 세게 친 게 아니라 부드럽게 했지만 제가 이 왼쪽 하체를 조금 더 써주면서 털어치니까 이번에는 250m가 나가네요. 자, 근데 옆으로 털어칠 때 여러분들께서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오른쪽 어깨가 얼마만큼 떨궈지는지예요. 제가 천천히 해볼게요. 여기다 이렇게 옆으로 털 건데 저는 지금 오른쪽 어깨가 살짝 요 정도 떨어져요. 왼 어깨보다 살짝 밑에 있죠. 그런 느낌으로 와서 이 왼쪽 골반이 뒤로 이렇게 치워지면서 이런 식으로 털거든요.
그런데 아마 이런 분도 꽤 계실 거예요. 올려쳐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드라이버는 상향 타격이니까 너무 과하게 오른쪽 어깨를 많이 떨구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그런 분들은 분명히 뒷땅 아니면 탑핑을 맞을 거예요. 그리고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두 번째 차이점은, 아이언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운 블로우이기 때문에 수직으로 떨어지면서 우리가 체중이 좀 더 왼쪽으로 이렇게 좀 살짝 깊게 밀어주면서 딱 맞으면 훨씬 더 강한 힘이 전달되죠. 그렇지만 드라이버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드라이버를 아이언처럼 이렇게 깊게 끌고 와버리면 상향 타격을 하기가 어려워요. 물론 체중 이동을 하긴 하는 거예요. 똑같이 하지만 체중 이동을 함과 동시에 잠깐 밀어주고, 굳이 수치화해서 얘기하자면 아이언은 왼쪽으로 한 5cm가 밀어진다면 드라이버는 한 2cm 정도만, 2, 3cm? 이렇게 살짝만 밀어줬다가, 살짝 밀어줬다가 잠깐 밀어주고 빨리 이렇게 벽이 만들어져야 돼요. 지금 이 왼쪽에 이런 벽. 계속 깊게 밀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여기 털 때, 옆으로 털 때 빨리 이렇게 벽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면 이 벽을 통해서 이쪽이 딱 블락이 되니까 클럽은 더 뒤에서 뿌려질 수 있겠죠. 이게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두 번째 차이점이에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께서 이 드라이버 털어치기 연습할 때 절대 100%의 힘으로 쓰면 안 됩니다. 100%로 하지 마시고 50, 60, 70% 요 정도 안에서만 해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힘을 확 주지 않고 조금 더 여유 있게 몸에 힘을 더 뺄 수 있으면서 내 느낌상은 거의 한 150m만 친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150이라는 수치는 이 정도가 아닐까요? 이 정도만 150일 것 같죠? 그렇게 안 돼요. 이렇게 해도 200m가 훌쩍 넘어가는 걸 분명히 경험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럼 그때 비로소 확실한 믿음이 생기시겠죠. 그렇게 여유 있게 충분히 부드럽게 털어치기 하다가 점점 익숙해지면 조금씩 조금씩 스피드를 점점 올리세요. 그럼 아마 분명히 말도 안 되는, 정말 내 생에 이런 비거리가 있을까라는 정도의 비거리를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